말씀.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. 아멘. 네, 원래 지난주에 제가 간증을 했어야 됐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그 이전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 전에 제가 하는 일에 그 교육청에서 이제 감사가 내려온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, 그거 제가 일은 했지만 당연히 그래도 준비해야 될 게 생각보다 너무 산더미인 거예요. 그래서 준비를 하는 과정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게 이게 온전히 저의 책임이더라고요. 만약에 뭐 벌점을 받거나 아니면 벌금을 받거나 하면 제가 제 일을 못해서 그렇게 된 거니까 학원에 피해를 가는 거니까 이게 굉장한 큰 부담감이었는데, 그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영숙쌤이 또 말씀해 주시기를 이제 기도를 해라 하는데 평소와 같은 기도가 아닌 어쩌면 좀 떼쓸 수 있는 자녀의 마음으로 좀 기도를 해봐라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, 생각해보니까 제가 제 위치를 좀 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. 떼쓸 수 있는 위치더라고요. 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잖아요. 제가 요구하면 언제든지 해주실 수 있는 분이시더라고요. 그렇게 또 기도를 했고, 사실 또 준비를 했지만 다 마무리하지 못한 상황에서 약간 좀 조마조마한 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무사히 지나갈 수 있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한 그 시간이었고, 이게 무사히 잘 지나가서 감사하기도 했지만 하나님과 또 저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